네, 안녕하세요. 차분함입니다. 오늘 지표 화살표 한 가지를 오늘 이제 요청이 좀 있어서, 예, 그래서 한 가지 이제 좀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겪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보통 우리가 상승하는 걸 많이 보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제 짧은 기간, 단기간에 이제 급상승이 나오게 되면 단기과열이라는 걸 들어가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단기과열 같은 경우에 패턴이 여러 가지 있는데 대원전선을 좀 볼게요. 최근에 가했으니까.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은 요 화살표, 요 삼각형 화살표예요. 역으로 잡혀 있는 거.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단기 가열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정 예고가 나올 가능성을 미리 잡아주는 그런 화살표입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이 뜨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매수하는데 좀 부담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뜨게 되면 보통 이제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또 당일 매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단기 가열로 들어가게 되면 단일가 매매 들어가니까, 그래서 뭐 개미 물량 털기도 굉장히 좋고 세력들이 자주 이용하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단기간을 확 끌어올린 다음에 단기가열 들어가게 되면 거기서 이제 세력들이 좀 매집을 하고 다시 이렇게 쭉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단기가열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가 필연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쨌든 주도주 매매를 하게 되면 단기가열을 겪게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상태가 되면은 우리는 일단 좀 회피를 해야 될 필요가 있죠. 그렇죠? 대신에 이 단기가열이 나온 종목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좀 추적을 해가지고 눌림에서 잡아서 다시 이렇게 상승을 노릴 수 있는 이런 그런 패턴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기가열은 뭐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실제로 알아보면은 굉장히 뭐 많은데, 뭐 그런 것들을 이제 화살표로 구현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제 설명장에 요거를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그거 하셔가지고 요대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 내용을 복사해 가지고 제가 설명란에 붙일 거예요. 그래서 거기 있는 걸 복사하셔갖고 여기 이제 수식 하는 건 아시죠? 여기 가지고 뭐 수식 관리자 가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화살표 신호 검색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신호 검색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신호 검색으로 가셔야 돼요. 기술적 지표 말고 신호 검색으로 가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새로 만들기 하셔가지고 여기다 이제 복사해서 붙여넣기, 그렇죠? 그 다음에 이름 넣고, 그 다음에 색상 뭐 빨간색으로 하든 뭐 여러 가지 하시고, 뭐 화살표를 하든 뭐 아무것도 하시고. 근데 여기 표시에서 매수가 아니라 어때요? 매도 쪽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위쪽에 표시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나는 그냥 아래에서 보려 하면은 매수하시면 되는데, 보통 이제 매도니까 매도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봤을 때 저와 같은 이런 설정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셨죠? 이거 말고는 뭐 소리로 알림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뭐 그런 건 뭐 어차피 화살표는 후행적이기 때문에, 그죠? 후행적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장중에 이제 뜨기도 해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매도, 요 색깔이라든지 뭐 이런 거, 또 모양 이런 거는 알아서 하시면 될 거예요. 아셨죠? 자, 설명란에 요거를 갖다가 제가 복사 붙여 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유용한 지표예요. 그러니까 유용한 지표인데 귀찮아서 다들 안 하시죠? 인터넷 검색하면 많이 나오는데. <laughs> 자, 오늘 요거를 좀 알려드리고 그 이후에 패턴까지도, 그러니까 단일가 나오게 된 이후에 그 다음에 눌림을 꼭 체크해서 요 상승 또 먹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단일가 나오게 되면 그만큼 강한 재료라는 뜻이 돼요. 그만큼 또 시장에서 뭐예요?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일가 이유를 공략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